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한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은 제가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또 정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이 많죠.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완전히 입증된 약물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가 환자들에게 이런 약도 써보고 저런 약도 써보고 어떤 논문에 보면 이 약이 효과가 있을 것 같다. 또 어떤 사람은 저 약이 효과가 있을 것 같다. 전문가들의 의견도 지금 분분합니다. 즉 의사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점이 환자에게 어떤 확실한 약을 주고 싶은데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약이 없다는 거죠. 그런 와중에 최근에 굉장히 중요한 논문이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5월 22일에 발표가 됐는데 그 내용이 무엇인고 하니 바로 렘데시비르. 여러분 렘데시비르라고 들어보셨죠? 길리어드사에서 만든 본래는 에볼라 치료제로 개발된 약인데 이 약에 관한 임상 3상, 2상도 아니고 3상 실험 결과가 나왔어요. 이거는 물론 preliminary, 아직 파이널 버전, 최종 버전은 아니지만 5월 22일 날 이게 긴급하게 지금 발표가 됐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시대적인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 논문을 아주 자세히 분석을 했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발견한 굉장히 흥미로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실들을 오늘 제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혹시 이 방송을 보는 닥터라든가 간호사 선생님들이 계시다면 오늘 제 방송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고 환자들에게 약물을 쓸 때 굉장히 좋은 정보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이 임상실험 결과를 제가 설명하기에 앞서서 도대체 렘데시비르가 뭐냐? 요즘 그 코로나, 신종 코로나 치료하는 여러 가지 약물들이 있죠. 그 유명한 말라리아 치료제도 그 중에 하나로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하고 있고, 기생충약, 또 일부 기생충약이 효과가 있다 하는 그런 얘기도 있었고, 그런데 이 렘데시비르가 파우치 소장이 이 약에 대해서 극찬을 했는데 과연 그렇게 된 근거가 있는 것인지, 여러분 저번에 제가 그 렘데시비르 1탄 강의에서 제가 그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1월 31일 날 발표된 그 논문 있죠. 미국에서 최초로 신종 코로나 확진자 치료를 받고 하루 만에 모든, 한마디로 회복이 됐어요. 그냥 산소에 의존하던 사람이 산소가 필요 없게 됐고 열이 그냥 다 떨어진 거예요. 이런 좀 믿기 어려운, 어떻게 보면 좀 믿기 어려운 결과죠. 아니 그런 약이 어딨냐. 아니 약 한 번 투여하고선 주사 한 번 주고 나서 다음 날로 좋아지는 그런 좀 요술 같은 얘기는 좀 믿기 힘들다. 아무튼 이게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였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미국의 많은 의사와 과학자들이 이 렘데시비르 빨리 임상 실험을 해가지고 이 약이 정말 효과가 있다면은 빨리 이거를 식약청에서 허가를 해주게끔 하자. 그래서 이 대규모 임상 실험이 진행된 것이다. 제가 그 백그라운드를 지난번 시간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이 렘데시비르가 도대체 무슨 약이냐, 이 약에 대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사실 에볼라 치료제로 개발이 된 거지만 사실은요, SARS하고 MERS 때에도 이 약을 가지고 실험을 했어요. 실험실에서 실험을 해보니까 확실히 시험관 안에서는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입증이 됐고, 또 최근에는 그 MERS 바이러스 있죠. 그 치명률이 지금 신종 코로나보다 더 높은 MERS 바이러스에 감염된 원숭이에게 이 약을 투여하니까는 폐 손상이 현격하게 낮춰졌다는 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렘데시비르가 그 미국 사람 최초 그 코로나 확진자가 이 약을 먹고 다음날 갑자기 열이 내려서 그 이유 하나만으로 임상 실험을 한 게 아니고, 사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속하는 SARS나 MERS 때에도 항바이러스 약이 효과가 있었다고 물론 실험실에서 이제 그걸 밝혀낸 거고, 그리고 또 원숭이에게서도 이게 동물 실험 결과에서도 효과가 있다고 지금 나와 있는 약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규모 임상 시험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결과를 이제 우리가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 약물에 대해서 좀 화학적인 구조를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게 상당히 재밌는 이야기예요. 이 약은요, 전구약물이라고 그래요. 이게 지금 렘데시비르 화학 구조죠. 여러분 요 부분을 보면 이게 무슨 생각이 들죠? 아, 이게 바로 우리 인체에 존재하는 그 핵산 성분이 아데노신 nucleoside하고 이 렘데시비르가 상당히 유사하다는 거죠. 이 약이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이게 전구약물이라고 그러는데 체내에서 대사되고 나면은 이러한 활성형 약물로 변화가 된다는 거죠. 이 약물이 바로, 자, 보시면은 우리의 그 DNA나 RNA를 구성하는 게 뭐죠? 여러분 핵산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그 핵산의 성분이 있잖아요. 그 핵산의 성분이 뭐예요? 뉴클리어타이드라는 거죠. 뉴클리어타이드가 뭡니까? nucleoside에 거기에 인산이 붙으면 뉴클리어타이드가 돼요. 그 여러분들 옛날에 생물학 시간에 배웠던 기억 나지 않습니까? 뭐 아데닌, 뭐 구아닌, nucleoside에 핵산이 되기 위해서는 거기 가서 인이 붙어야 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아데노신에 인이 붙게 되면 ATP가 되죠. 여기 인이 세 개가 붙어가지고 그 ATP가 바로 DNA나 RNA를 만들 때 쓰여지는 building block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약을 보시면 이 렘데시비르가 우리 몸에서 이제 전구 드럭가, 전구 약물이 활성화돼서 이렇게 대사가 돼서, 자, 요 두 구조를 비교해 보면은 이게 아데노신하고 굉장히 유사해요. 다시 말하면은 이 약물을 투여하게 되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이게 RNA 바이러스잖아요. 이 RNA를 갖다 합성하는 효소가 있거든요. 이걸 보고 RNA DEPENDENT RNA polymerase라는 효소가 있는데, 이 효소가 그 바이러스의 그 RNA를 복제하는 과정에서 그 building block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ATP인데, 이 렘데시비르가 우리 몸에서 대사가 되면서 이 아데노신하고 굉장히 유사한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종의 속임수를 쓴 트릭을 쓴 거죠. 이게 사실은 가짜거든요. 이게 진짜 아데노신은 아닌데 아데노신하고 유사하게 생겼는데 이 바이러스에 들어있는 이 효소가 이거를 진짜로 오인을 해가지고 이거를 갖다 껴 넣었다는 거예요. 그 자신의 그 바이러스의 그 RNA를 복제하는 과정에서 이 가짜 아데노신을, 그러니까 아데노신 유도체라고 볼 수가 있죠. 비슷한 애널로그라 그래요. 요거를 끼워 넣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에러가 확인이 된 거야. 에러가 이게 확인이 되면 어떻게 돼요? 이 효소가 이걸 합성하다가 딱 멈추게 돼요. 왜 여러분들 컴퓨터 쓰다가 갑자기 컴퓨터가 먹통이 된 거 기억나세요? 아무리 뭐 엔터키 치고 아무것도 컴퓨터가 작동이 안 되는 것처럼 에러가 발생하면은 이게 더 이상 진행을 못하게 돼. 이 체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만들어지지 못하고 조기 종료가 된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이거를 갖다 correction하는 효소가 있어요. exonuclease라는 효소가 있어서 에러를 correction해야 되는데 이걸 correction을 못하게 되면 즉 뭐냐? 이 잘못된 이 렘데시비르를 잘라내고 진짜 ATP를 갖다 붙이면 되는데 이 바이러스가 이거를 잘 못해. 이 바이러스가 진화가 덜 돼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된다? 효소가 가다가 그냥 아이고 이거 에러 났네. 우리 더 이상 못 만들어 하고 포기한다 이거야. 그렇게 해서 이 바이러스가 세포 안에서 증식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바로 그 기전이에요. 그 기전에 의해서 RNA DEPENDENT RNA polymerase를 이 아데노신 analog가 이 효소를 속여서 들어가서 에러를 일으켜가지고 더 이상 전진을 못하게 해서 이 바이러스 RNA를 복제하지 못하게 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바이러스가 비록 세포 안에 침투는 했지만 그 안에서 증식을 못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바이러스로 인한 폐렴을 치료한다라는 그런 기전이죠. 예, 그래서 이 약물의 기전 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임상 실험에 대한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원래는 에볼라 치료제였는데 알고 보니까 SARS MERS의 효과가 있었고, 최근에는 MERS에 걸린 원숭이한테 줬는데도 효과가 있었고, 또 1월 달에 미국에서 최초 코로나 확진자가 주사를 맞고 그 다음 날로 회복이 됐다. 그러한 백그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이 약이 바로 임상 3상까지 갈 수 있었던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그 기전까지 오늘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 임상 실험을 디자인했냐? 임상 실험을 하기 위해서 어떤 기간이 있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몇 명을 모았을까? 어떤 사람들을 모았는가? 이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간은 2월 21일, 이거 얼마 안 됐네. 2월 20일부터 시작해서 4월 19일, 그 사이에 그 환자들을 모은 거예요. 1063명이에요. 예. 굉장히 많은 숫자죠. 예, 굉장히 많은 숫자고, 이 환자들을 무작위로, 그러니까 한쪽은 렘데시비어를 치료받는 그룹, 또 한쪽은 가짜약을 받는 그룹으로 했는데, 여기 중요한 게 더블 블라인드야. 즉 이 약을 주는 의사가 지금 내가 내 환자한테 준 약이 이게 진짜 렘데시비어인지 플라시보인지 모른다는 거죠. 또 환자 자신도 내가 지금 투여받은 이 약이 진짜 약인지 가짜 약인지 모른다. 그래서 이걸 더블 블라인드 한 거예요. 왜? 환자가 만약에 내가 렘데시비어 맞았다라는 걸 알게 되면 기대를 하게 돼요. 그럼 나 이제 살았구나. 무작위로 거의 1대1 비율로 이렇게 나눈 다음에 치료를 받는 사람이나 치료를 하는 사람도 도대체 내가 무슨 약을 주는지 모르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할 수 있는 굉장히 엄격한 거고, 그리고 이거를 한 병원에서만 하면 안 돼. multicenter trial을 해야 돼. 왜? 어느 한 병원에서 하면 그 병원의 그 선생님들 스타일 다 알잖아요. 간호사 선생님들도 알고. 이게 미국에서만 하는 실험이 아니고요. 여기 보니까 10여 개국이 참여를 했어. 10여 개국. 즉 환자 1063명을 2월 21일부터 4월 19일까지 모집을 했는데 이게 미국에만 있는 환자가 아니라 무려 10여 개국에 있는 나라들, 다양한 인종들이 참여를 했어요. 여기 보니까는 60여 개의 의료기관이 참여를 했대. 근데 그 중에 보니까 45개가 미국에 있어요. 미국에 있는 어떤 병원들이겠죠. 그 다음에 덴마크에 8개, 그 다음에 영국에 5개, 그리스에 4개, 독일에 3개, 여기 한국이 있네. 여기 사우스 코리아. 여기 한국에 2개, 제가 알기로는 한국의 서울대학병원하고 서울대학교 분당병원이 참여한 걸로 알고 있고요. 한 30명 정도의 한국인, 그러니까 그 코로나 환자들이 이 임상실험에 참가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 제가 그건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멕시코의 병원 2개, 스페인 2개, 일본 1개, 싱가포르 1개. 근데 상당히 특이한 게 여러분 보세요. 여기 아시아 국가 중에서 어느 어느 나라 들어갔지? 일본, 한국, 싱가포르. 왜 3개, 왜 3개밖에 없지? 저는 이걸 보면 놀란 게, 왜 중국이 빠졌냐 이거야. 중국이 인구가 많잖아요. 여기 중국이 들어가면은 이거 1063명에 한 2000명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중국이 빠져 있어. 그것도 상당히 특이하고. 아무튼 10여 개 국가에 있는 약 60여 개에 해당되는 그 병원들이 여러 나라에 분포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더 신뢰가 있는 거죠. 만약 이게 미국에 있는 환자들만 대상으로 했다면 이게 또 어떤 미국적인 편견이 들어갈 수 있지만 다양한 나라의 여러 의료기관이 참여해서 이중맹검법, 더블 블라인드 이 트라이얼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임상 3상이에요. 2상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오늘 결과인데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 렘데시비어를 이제 그 치료받은 그룹과 가짜약을 치료받은 거의 1대1 비율로 이제 나눠서 이제 실험을 하는데 어떻게 했냐? 200mg이 loading dose예요. 이게 열흘 동안 투여하는데 첫날은 200mg을, 이거는 주사입니다. 렘데시비르는 그 말라리아 치료처럼 입으로 먹는 게 아니고 이거는 주사를 줘야 돼요. 예, 먹는 약이 아닙니다. 200mg을 첫날 주고 그다음 2일째부터 10일째까지 100mg을 준 거예요. 이게 이제 그 프로토콜이죠. 그래서 이제 환자들의 상태를 우리가 봐야 되잖아요. 자, 이 약물을 치료한 그룹이 정말로 가짜약을 먹은 그룹보다 좋아졌다라는 걸 평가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 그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8등급 평가제를 만들었어요. 이걸 보고 이제 8 category ordinal scale이라고 그러는데 그냥 쉽게 말하면 8등급 평가야. 1등급부터 8등급까지 있는 거지. 8등급이 뭐냐? 사망한 거고 1등급은 뭐예요? 이미 병이 다 나서 퇴원했거나 집에 있거나 아무 증세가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캐리고리 1부터 3은 병원에 입원하면 안 돼. 캐리고리 1은 뭐예요? 퇴원했거나 병원에 아예 입원을 안 했거나 활동에 전혀 지장이 없는 사람들. 즉 코로나 걸렸는데 완전히 난 거예요. 집에 활동에 전혀 지장이 없는 사람. 캐리고리 2는 뭐죠? 퇴원은 했지만 좀 활동에 지장이 있거나 집에서 약간 산소 그 보충이 필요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병원에 있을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이것도 회복은 했지만 아직 좀 후유증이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
카테고리 3는 뭐냐? 퇴원은 안 했지만 병원에서 더 이상 산소 공급도 안 받고 치료가 필요가 없고 단지 방역 차원에서 격리된 사람들이 있잖아요. 왜 병원에서 회복은 됐지만 집에 안 보내는 거야. 왜? 이 사람이 확진자인데 병이 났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왜 PCR 검사하자. 아직 그 검사가 pending인 거지. 그러니까 캐리고리 1부터 3, 1등급, 2등급, 3등급에 있는 사람들은 회복이 됐다라고 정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실험에서 우리가 보는 endpoint가 뭐냐? 이 캐리고리 1등급, 2등급, 3등급, 즉 회복이 된 이 캐리고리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들어가 있느냐. 즉 렘데시비어를 치료받은 사람이 가짜약을 치료받은 사람에 비해서 이 캐리고리 1, 2, 3에 들어간 사람 그 비율을 보면 되겠죠. 이 약이 효과가 있으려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많아야겠죠. 4등급이 뭐냐? 입원은 했지만 약간 아픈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곧 퇴원이 예상되는 환자예요. 병원에 있지만 산소 보충, 그 산소 보충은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치료가 필요한 경우야. 거의 회복이 됐는데 바로 집으로 보내기에는 좀 위험한 그런 케이스가 있잖아요. 뭐 간 수치가 올라갔다든가 그래서 좀 더 의사가 관찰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4등급에 있는 사람들은 뭐냐? 곧 퇴원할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5등급, 이게 제일 많은 거죠. 병원에 입원을 했고 중간 정도로 아픈 사람이야. 이 중간 정도로 아프다는 게 무슨 말이냐? 입원해 있고 산소 보충이 필요한 경우예요. 산소 보충이 필요하지만 어떤 인공호흡기의 도움은 필요 없이, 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병실에서 보면 여러분 그 병실 침대 옆에 그 산소 이렇게 나오는 거, 그 밸브 본 거 보신 적 있죠? 그러니까 중환자실은 아니지만 아무튼 병원에 입원해 있고 산소 보충이 필요한 경우, 그러나 ventilator, 그런 그 인공호흡 장치는 아니라는 거죠. 그냥 산소만 공급해줘. 그런 사람들이 요 캐리고리 5인데 이게 제가 볼 땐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제 아는 지인도 얼마 전에 코로나 때문에 병원에 입원했는데 중환자실 간 건 아니고 그냥 이 산소, 그냥 병실에서 산소 이 치료를 받은 거예요. 그냥 캐리고리 5가 입원했고, 그냥 여러분들 알기 쉽게, 즉 5등급은 뭐냐? 그냥 중간 정도로 아픈 사람이다. 중간 정도로 아픈 사람. 그 다음에 6등급이 뭐야? 입원했고 아주 심하게 아픈 사람이지. 심하게 아픈데 기도 삽관은 안 했어. intubation은 안 했고 인공호흡기 도움이 그러나 필요는 해. 이게 무슨 말이냐? 산소 포화도가 많이 떨어질 때는 그냥 산소만 그냥 코에다 껴줘서는 안 되고 기계를 통해서 마스크를 이용해 가지고 환자가 숨을 들여 마실 때 그 기계가 이렇게 산소를 더 푸시해주는 그 기계가 있어요. 그러나 기도 삽관은 안 했어. 그러니까 이런 환자들은 뭐죠? 중환자실 중에서도 그 중환자실 스텝 다운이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사람일 가능성이 크죠. 중환자실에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기도 삽관이 있는 한 경우에는 이제 100% 중환자실에 있지만 maybe 아마 병실 중에서도 그 중환자실 근처에 있는 병원이 그걸 MICU step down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입원은 했고 심하게 아픈 사람이지. 이 7등급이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죽기 일보 직전인 사람이에요. 이게 바로 중환자실에 있는 사람이죠. 다 기도삽관하고 있죠. 자, 캐리고리 7이면 뭐죠? 캐리고리 8이 사망이잖아. 그러니까 죽기 일보 직전인 사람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렘데시비어를 치료한 사람들 중에 과연 몇 퍼센트가 나중에 캐리고리 1, 2, 3로 이렇게 다운그레이드 됐냐, 등급이 낮춰졌냐, 그거를 본 거죠. 그 기간이 과연 단축이 됐는가, 또 사망률이 줄었는가, 이런 거를 이 임상실험에서 본 거예요. 이 사람들의 인종학적인 분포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니까는 백인종이 제일 많아. 53.2%가 백인이야. 백인종이고 23%가 히스패닉, 그 라티노 있죠. 히스패닉이 23%고 흑인들이 블랙이 20%예요. 20%. 그 다음에 아시안, 우리 그 동양인들은 12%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미국 인디안들, 아메리칸 인디언들 0.7%라고 하네요. 0.7% 정도 됐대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아시안들이 차지하는 비중은 12.6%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전체 아시안들 여기 참여한 사람 134명이라고 여기 나와 있네요. 한국에서 한 30명 정도가 참여했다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한 134명 중에 한 29명에서 30명이 한국 사람이라고 저는 추정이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8등급 평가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 환자들을 매일 관찰한 거지. 그 점수를 매일 매긴 거야. 어떤 사람이 병원에 처음 왔을 때 중환자실에 있었어. 렘데시비르 치료를 했어. 5일 만에 환자가 일반 병실로 이동했고, 그러고 나서 집으로 보내줬어. 처음에 7등급이었는데 환자가 렘데시비르 치료받고 5일 만에 뭐 그레이드 카테고리 1, 1등급이 돼가지고 집으로 뭐 퇴원했다라는 이제 그런 데이터를 이제 본 거죠. 그래서 분석을 했는데 primary outcome이라는데 이게 바로 주요 결과 척도라는 거죠. 1차 그 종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primary outcome을 본 게 뭐냐? 회복 속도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병원에 입원해서 얼마나 빨리 퇴원하느냐. 이 약이 효과가 있다고 말하려면 이 약의 치료를 받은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빨리 퇴원해야 되잖아. 예, 퇴원이 빠를수록 뭐예요? 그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가 되는 거죠. 4등급 이상이었는데 캐리고리 1, 2, 3, 1등급, 2등급, 3등급으로 즉 퇴원한 사람들이 비율을 이제 본 거죠. 상당히 재밌는 결과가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primary outcome을 보니까는 렘데시비르 치료를 받은 환자가 대조군 환자보다 평균 4일 회복 시간이 단축이 됐다는 얘기예요. 예, 평균 4일이. 예. 그런데 이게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어. 이게 우리가 옛날에도 제가 나서 confidence interval 95% 신뢰 구간이라는 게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p-value를 보면 0.001이고 여기 보시면은 그 회복된 비율이 한 32% 정도 되는데 이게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다. 여기 보시면은 1.12, 1.15, 여기 1이 포함이 안, 1이 포함되면 꽝이란 얘기죠.
통계학적으로 95% 신뢰 구간에서 인정할 수 있는 통계학적으로 유의미한 회복에 소요된 기간이 단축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렘데시비르를 치료받은 사람의 평균 그 회복에 소요된 기간이 11일인데 그 가짜약을 받은 사람은 15일. 그러니까는 15에서 11을 빼면 4일이죠. 그러니까 4일이 단축이 된 거예요. 그 회복에 소요되는 시간을 갖다가 한번 subgroup으로 보자 이거야. 여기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기에 백인종이 대부분 50% 정도가 백인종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히스패닉, 그 다음에 흑인들, 그 다음에 동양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인종별로 이거를 분리해서 보면 어떠냐? 야, 난 이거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자, 먼저 이 국가를 봐요. 미국에서 미국 환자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이 recovery rate ratio, 이게 뭐냐면은 회복된 비율이죠. 여기 보면은 여기 가운데 여러분 이렇게 점선 뭐 이게 1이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의학 논문을 볼 때 이거 많이 나오는 표인데요. 이게 어떤 그 인터벌 이렇게 바가 있잖아요. 요게 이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이 왼쪽으로. 이게 만약에 여기 가운데 1이라고 하는 이 선을 침범하게 되면 이게 통계학적으로 의미, 1이 뭐예요? 치료한 사람이나 치료한 사람은 딱 1대1 똑같다는 거 아니야. 이게 차이가 나야 되잖아. 뭐 사망률이건 뭐 회복률이건 의미가 있으려면 1이 포함되면 안 되는데, 여기 보면 미국에서 한 데이터는 전부 1이 포함이 안 돼요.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는데 유럽이나 아시아에서 한 거는 효과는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그 95% 신뢰 구간을 적용하면 여기 1이 포함되더라. 아, 이게 왜 그러니까 미국에서 한 실험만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다고 나왔고, 또 여기 인종을 보세요. 백인들에게서는 효과가 확실해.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흑인하고 우리 그 동양인들, 아, 여기 보니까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가운데 선을 침범했잖아요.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백인종들이 여기에 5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평균을 내보니까 아무튼 발병 기간이 단축된 걸로 나왔어요. 아마 이것 때문에 한국의 보건당국에서 이 약을 승인하기에 주저하지 않을까. 전체적인 그 결과를 놓고 볼 때는 효과가 단축, 그 회복에 소요되는 그 시간이 단축이 됐는데, 아, 이거 subgroup 보니까 왜 우리 동양인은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나오지? 이게 혹시 아마 샘플링 에러가 아닌가. 즉 뭐냐면 샘플 사이즈를 보면은 아까 백인종이 동양인들보다 2배 이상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 동양 사람들이 더 많이 참여를 했으면은 이게 어떤 통계학적으로 의미 있게 나온 게 아닌가. 이거 하나만 가지고 결론을 내리긴 어렵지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또 2차 종점은 이제 사망률을 본 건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사망률은 30% 정도가 감소가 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95% 신뢰 구간을 보니까 0.47에서 1.04. 여기 1이 포함돼 있잖아. 0.47에서 1.04. 그게 뭐예요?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거지. 통계학적으로 의미는 없지만 사망률은 30%가 줄었지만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나왔어요. 렘데시비르 치료받은 환자가 대조군 환자보다 평균 4일 회복기간이 단축이 되었다. 그거는 좋은데 subgroup 분석을 해보니까 동양인과 흑인들에게서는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없었고 사망률도 보니까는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없더라. 이제 그렇게 나왔어요. 자, 임상실험에서 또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약물 안정성 평가죠. 자, safety outcome을 봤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이 렘데시비어를 치료받은 사람에서 부작용이 나온 비율이 21%였는데 그 가짜약 받은 사람은 27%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렘데시비르 치료받은 사람에게서 오히려 부작용이 적었다는 거잖아요. 일반적으로 부작용이 렘데시비르 치료받으면 더 많다고 나와야 되는데 이거 역전이 된 거 아니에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는 정말 굉장히 제가 인상 깊게, 렘데시비르가 굉장히 안전한 약인 것 같아요. 여러분, 참고로 이 약의 반감기가 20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약이 체내에서 금방 활성화되고 금방 배출이 되는 것 같아요. 반감기가 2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대사되는 약제들은 대부분이 안전해요. 체내에 오래 머무는 약들, 예를 들면 말라리아 약 같은 경우는 한번 우리 몸에 들어가면 반감기가 보통 한 달이 넘거든요. 근데 이 약은 20분밖에 안 돼. 이거는 또 입으로 먹는 약도 아니고 주사를 주는 약이거든. 그래서 반감기가 워낙 짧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딱 그 반감기만 보고 하프라이프만 보고 아, 이거 이 약 부작용은 굉장히 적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 예상이 맞았어요. 결론을 내릴게요, 여러분. 결론입니다. 자, 렘데시비르는 사망률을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낮춰주지는 못했지만 신종 코로나 감염에 의한 발병 후 회복기에 걸리는 기간을 4일간 단축해주는 효과가 있다. 예, 그거는 증명이 된 거죠. 이 약물은 중간 정도로 아픈 사람에게 썼을 때 최고의 효과가 나온다고 알려져 있고요. 아주 많이 아픈 사람한테 썼을 때는 오히려 효과가 더 나쁜 걸로 나왔어. 즉 7등급 환자한테 이 렘데시비르를 줬더니만 오히려 회복기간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낮게 나왔어요. 즉 그 말은 뭐냐? 7등급 환자, 즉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한테는 렘데시비르가 효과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중환자실에 간 사람 7등급을 제가 다른 말로 뭐라 그랬죠? 죽기 일보 직전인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에게는 무슨 약을 써도 효과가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too late라는 얘기죠. 따라서 이 약은 중간 정도로 아픈 사람, 병원에 입원했고 중간 정도로 아픈 사람한테 썼을 때 최고의 효과가 발휘되는 걸로 나왔고, 기도삽관이 필요한 중환자에게는 거의 효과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 그런데 대부분의 사망률이 7등급 중환자에게서 나오는 것으로 볼 때 사망률을 통계학적으로 의미 있게 단축시켜주지 못했다고 해서 약물의 효과를 의심하는 것은 저는 타당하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즉 그 말은 뭐냐? 죽기 일보 직전인 사람한테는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그 약의 효능이 제대로 평가되기 어렵다는 얘기죠. 아무리 좋은 약도 7등급 환자한테 썼을 때는 효과가 있어도 효과를 입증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한국에 있는 일부 그 보건 전문가들이 렘데시비르 이 약물이 사망률을 통계학적으로 의미 있게 낮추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이 약을 허용하는 것을 주저한다고 들었는데 저는 그 의견에 좀 동의하지는 않아요. 예, 대부분의 사망률이 7등급 환자한테서 나왔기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 이 약이 효과가 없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오히려 subgroup analysis에서 백인종들에게 효과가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다고 나왔는데 유색인종들, 흑인하고 우리 동양인들에게서는 통계학적인 의미는 없다고 나왔거든요. 이게 아마 샘플 사이즈의 차이가 아닌지, 동양인들 한 500명 정도, 아까 그 백인종하고 비슷한 수준의 숫자를 모집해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는가. 그래서 제가 볼 땐 1차 종점의 그 primary outcome 결과만 놓고 볼 때는 일단 평균적으로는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게 4일간 단축을 시켰어요. 물론 모든 인종을 다 포함시켰을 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제 결론을 내릴게요. 렘데시비르 굉장히 안전한 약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신종 코로나 환자 치료제 중에서 안전성에서 보면 이게 number one인 것 같아요. 가장 안전했고, 두 번째, 효과적인 면에서 볼 때에는 지금까지 나온 그 모든 테스트한 약 중에서 성적이 제일 좋아요. 성적이 제일 좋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가 기존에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약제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가 볼 때 렘데시비르가 성적이 가장 좋다. 응급 사용 허가를 해주는 것이 저는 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미국, 인도, 그리고 영국, 그 다음에 일본 4개 국가에서는 이거를 지금 사용 허가를 해주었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한국도 빨리 이 약을 사용 허가를 해서 빨리 이 약을 대량으로 수입을 해서 이 약을 대량으로 확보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약이 앞으로 많이 확보된 나라들이 앞으로 지금 그 코로나 제2차 팬데믹이 제가 볼 때는 한 이번 가을 한 11월에서 12월 되면 또 한 번 올 것 같은데, 그때 이 약을 많이 확보한 나라들이 굉장히 그 우위를 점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전략적 비축 물자로 봐야 되고요. 우리나라도 이 약을 대량으로 확보해서 초기, 그러니까 중간 정도 아픈 환자들에게 위주로 이걸 쓰게 되면은 그 환자들이 중환자실로 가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볼 때 이거 상당히 의미 있는 약이고, 빨리 미국에서 이거를 수입하게 만들고, 아니면은 뭐 인도에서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거기서 수입해야 되고, 이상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도 이걸 만드는 게 좋겠다. 저는 그런 아이디어가 있다는 거죠. 예. 제 개인적인 impression은 지금까지 테스트한 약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안전하고. 그런데 이제 동양인들에게서 통계학적으로 의미 있게 그 효과가 입증되지 못한 건 참 유감이지만, 아마 그게 그 실험에 참여한 그 사이즈가 우리 동양인들이 한 12%밖에 전체 비중에 그거밖에 안 되잖아요. 사이즈를 좀 올리면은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의견도 있고요. 예, 렘데시비르 지금까지 나온 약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신종 코로나 치료제로 렘데시비르 강력 추천합니다. 예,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앞으로도 이 렘데시비르나 또 그 외에 또 다른 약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후보 물질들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한 또 임상 논문들을 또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요즘같이 어려운 시대에 아직 신종 코로나 절대 경계의 끈을 늦출 때가 아닙니다. 예, 이번 12월 달에 제2차 팬데믹이 또 예상이 되니까 여러분 그때를 대비해서라도 지금부터 굉장히 여러분들 그 몸을 건강하게 면역력을 올리고 여러분들 체력을 잘 유지하셔서 요즘 같은 이 어려운 때 바이러스에 희생되는 분이 한 분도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